근데 여기에서는 아무리 머리 써도 힘든 게 원래 원래대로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가지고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한 명이 사이드를 밀고 있다. 그러면은 다른 본대 네 명은 그냥 어그로만 끌고 한타 안 해야 되는데 사 대 오 한타 해가지고 맨날 개처발리고, 그래서 사이드를 못 밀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길만 알려줘.
가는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그게 이제 피씨롤도 저 티어에서 많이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위험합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킹드모여 해가지고 그냥 한타 해야 돼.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우주류 봉술.
레드 시작인, 레드 시작인데 이거 마나 쓰고 왔어.
기다렸다고.
leash까지 해줬네?
좋아.
일스 찍은 거 같은데? 뭐 찍었는지 알 수가 없네.
모든 상황에 대비해.
이게 다이아도 저 티어인 것 같아요. 해보니까 다이아도 그런 거 없어. 사이드를 못 밀어.
난 언제나 최고지.
위험합니다.
칼진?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그게 전부냐?
또 야수 과학 행동하지. 또 또 또 또 또.
모든 상황에 대비해.
위험합니다.
내가 하지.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길만 알려줘.
터졌다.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제대로 터졌는데 방금? 탈진 빠졌고 저만은 있고 내가 집 갔나 본데.
난 언제나 최고지.
너 집에 안 가?
가는 중입니다.
라인 존나 불편하지.
좋아.
안 밀어줄 건데.
내가 하지.
위험합니다.
대포까지 태워버려. 제 템 사고 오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
길만 알려줘.
이득 봐. 이, 극한 이득 봐야 돼 이거.
그게 전부냐?
흔, 흔하지 않은 기회야. 다 태워, 다 태워. 맞다. 템 차이 좀 많이 나거든 이제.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시험해볼까?
이제 합류 각을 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난 언제나 최고지.
슬슬. 그럼 이 미드 쪽으로 한번 무빙을 살짝 쳐볼까? 바이가 근데 저기서 집을 간다고? 십육 초 남았는데? 뭐야 저 새끼? 갈 거야?
모든 상황에 대비해.
가보자. 이거 나 이번에, 이번에 좀 세다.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좀 센 타이밍이야.
드래곤에서 후퇴하세요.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합니다. 드래곤에서 위험합니다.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위험합니다.
난 언제나 최고지.
위험합니다.
더 어려운 일 없어?
위에 라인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가볼까? 아니, 다 버리진 않았어요. 라인 나쁘지 않아가지고.
가는 중입니다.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극한의 이득 봐야지. 이거
길만 알려줘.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더 어려운 일 없어? 모든 상황에 대비해.
이거 다 따라왔는데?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위, 위험합니다.
시험해볼까?
이게 방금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류 봉술.
아, 역시 베인충인가요 이거?
가는 중입니다. 하단 포탑이 가는 중입니다.
길만 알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상황에 대비해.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 어려운 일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충새끼 씨발 저 어떡하냐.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우주류 봉술. 난 언제나 최고지.
야, 징크스 봐.
좋아.
괴물이야. 이, 저 새끼 이코가 나왔어? 무슨?
시험해볼까?
위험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난 언제나 최고지. 내가 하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야, 씨발, 트렁크 맞았으면 좀 위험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 어려운 일, 어려운 일 없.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좀 가주면 안 될까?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라, 이 씨발년.
좋아.
어때? 어때, 개새끼야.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위험합니다. 심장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많아.
아이, 나 mana가 없어. 나 mana가 없어.
더 어려워.
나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너무 턴을 많이 썼어, 지금. 돈, 돈 너무 많아. 이게 맞겠지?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음, 드래곤이라.
길만 알려줘.
될 것 같은데. 가자. 나 들어갈게.
그게 전부냐?
내가 모든 상황에 대비해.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어.
야스오 좋았다.
길만 알려줘.
내가 이걸 보고 오공을 했지.
공격하세요.
용을 못 먹은 게 좀 아까운기는 한데.
공격하세요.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좋아. 그게 전부냐?
가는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당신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정도면 나 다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킹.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아, 야스오가 너무 늦었는데 이거? 야스오가 좀 많이 늦었네. 이거 사야겠다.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가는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기다리고 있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싸기요, 씨발.
공격하세요. 넥서스를 공격하세요.
오공사 풋싸기. 끝나겠다.
모든 상황에 대비해. 우주리오코.
애매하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나나? 나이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승리!
좋다. 좋다, 좋아. 엠브이피. 오케이, 딜량도 일 등. 근소한 차이로 일 등 했다.